네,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최명성 소장입니다. 이번 주 제가 공지사항 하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6월 10일, 그러니까 이번 주 6월 10일 토요일 날 오전 10시 30분에 실전고수 기법 강의를 하기로 했는데 제가 좀 갑자기 일이 생겼습니다. 좀 지방에 부산에 어떤 이제 조금 제가 디스크 때문에 좀 안 좋은 면이 있었는데 부산 원장님하고 그 병원의 원장님 약속을 했는데 그걸 깜빡이 해버렸어요. 근데 거기 세 번 연거푸 와야 된다 해서 지금 2주 연속 가는데 이번 주까지 좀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정말 죄송하고요. 이번에 실전 고수 기법은 다음 주 6월 17일 날로 하겠습니다. 6월 17일 날 오전 10시 반에 할 테니까 지난번하고 똑같습니다. 그래서 오시는 곳은 이제 영등포구청이죠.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당산동 3가 5-1 한성빌딩 301호로 오시고요. 날짜는 6월 17일입니다. 다음 주 토요일 오전 10시 30분이 될 것 같고 미리 좀 예약 좀 해주세요. 우리 MTN 방송에 가입하시고 그러니까 이제 100만원짜리 77만원 해주는데 우리 MTN 방송에 전화하셔서 1600-508에서 결제하시고요. 결제하신 분들은 저에게 최명성 소장 010-3467-8383, 010-3467-8383, 또 김동수 교육팀장님 휴대폰이 010-8520-0076, 010-8520-0076에서 아, 내가 MTN에 전화해서 결제를 했다. 그래서 6월 17일 날 토요일 날 오전 10시 30분에 갈 테니까 좀 예약 좀 받아달라 해서 예약 전화를 좀 반드시 해주기 바랍니다. 그래서 제가 세팅을 좀 바로 해놓겠습니다. 그래서 좀 미안하고 해서 내가 종목 2개 드리고 쓸만한 종목 2개 드리고 끝내겠습니다. 자, 지금 오늘 옵션 만기라 상당히 좀 장이 안 좋았어요. 근데 거기에 불구하고 좀 쓸만한 종목이 있어요. 그래서 종목 하나가 한국 맥널티인데요. 커피 관련주입니다. 커피. 그래서 제가 그 한 2주 전에 대한제당 그 설탕값이 인상한다겠죠. 그래서 정확히 대한제당하고 대한제당 우선주를 들여서 대한제당은 42%, 대한제당 우선주는 80% 수익 내드렸어요. 그 자리입니다. 그래서 한국 맥널티 지금 커피값 인상이 커피 작황이 안 좋답니다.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커피가 지금 30%가 작황이 안 좋아서 올해 커피값 인상이 어쩔 수 없다 이렇게 하는데요. 대한민국 국민 뭐 커피 안 먹고 사는 사람이 없죠. 그리고 웬만한 동네 슈퍼보다 커피 가게가 더 많아요. 그래서 충분히 뛸 수 있는 모멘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도 한국 맥널티 제일 바닥에서 13,000원짜리가 5,000원 반토막 났는데 이제 시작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자, 현재가 5,750원 전에서 매수하시고 1차 목표가 6,500원, 2차 목표가 7,000원 드리고요. 손절가는 제가 5,500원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종목은 오늘 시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한 종목 눈에 보이는 종목이 있어요. 자, T3라는 종목인데 게임 소프트웨어 관련주입니다. 그래서 자, 회사를 잠시 살펴보면 회사가 상당히 훌륭해요. T3라는 종목이. 그래서 다른 건 말씀 안 드리고 다양한 장르의 게임을 개발하고 있는데 매출이 10% 증가, 영업이 40% 증가하고 당기순이익도 11% 증가했는데 보시면 3년 연속 매출이 594억, 684억, 7억 762억, 3년 연속 매출 증가죠. 3년 전에 33억짜리 순이익이 지금 128억, 4배가 늘었습니다. 4배. 그래서 상당히 좋죠. 그 다음에 유보율, 저축률이 1300%. 상당히 이 회사는 너무 좋은 거예요. 이 정도면. 그래서 지금 보면은 3개월 전에 이 종목이 얼마였을까요? 1,900원, 2,000원짜리가 2,900원 최고가 한 50% 급등했는데 지금 바닥입니다. 바닥. 그래서 이 종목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으니까 제가 볼 때는 3개월 전에 50% 갔으니까 10에서 20%는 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매수가는 1,810원 전화하시고요. 자, 1차 목표가 1,900원에서 2차 목표가 2,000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손절가는 1,700원을 드릴 테니까 오늘 T3하고 한국 맥널티 보시고 잘 소액으로 한 300에서 500 정도만, 500만 원 정도만 하셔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수익 많이 내시고요. 이번 공지사항 이번 주 토요일이 아니라 다음 주 토요일 6월 17일 실전 고수기법에서 상당히 반응이 좋으니까 많이 많이 오시고요. 해도 해도 안 되신 분들은 실전 투자 교육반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가장 여러분한테 좀 소개하고 싶은 건데 해도 해도 안 되신 분들은 최명성 사무실에서 함께하는 실전 교육반. 그래서 주식은 경험 많은 고수에게 배워야 되는데 종목, 기법, 매매, 계좌관리, 마인드 교육 다 해야 됩니다. 그래서 가입 문의는 1600-508 해주시고요. 기타 자세한 문의는 위치나 뭐 여러 가지 문의는 제 전화번호에 전화 주시면 010-3467-8383 전화 주시면 제가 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. 내일도 수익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